스노돈산에 대한 다섯 가지 흥미로운 사실. 북웨일즈에 위치한 스노돈산은 웨일즈의 지리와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스카펠과 스코틀랜드의 벤 네비스와 함께 스노돈은 삼 대 봉우리 도전의 일환입니다. 여기 이 환상적인 자연 기념물에 대한 다섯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일. 웨일즈어 이름이 있다. 스노돈의 영어 이름은 눈 언덕을 의미하는 스노우 듄에서 유래했지만 이 산에는 다른 웨일즈어 이름이 있습니다. 이 웨일즈어 이름은 거대한 무덤을 의미하며 이는 아서 왕이 거인 리타가우르를 죽인 후 그가 이 산에 묻혔다고 믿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많은 하이커를 끌어들인다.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스노돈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 찾아옵니다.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이 산의 정상에 하이킹을 간다고 추정됩니다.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재미로, 어떤 사람들은 자선을 위해, 또 어떤 사람들은 연습을 위해 하이킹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에드먼드 힐러리 경은 에베레스트 산 정점에 처음 도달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 다양한 경로, 동일한 멋진 전망. 스노돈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 방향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다양한 여섯 개의 경로가 있으며 관광객들은 하이킹을 하거나 기차를 탈 수도 있습니다. 이 여섯 개의 경로는 스노돈 레인저, 람베리스 경로, 기차가 있는 경로, 와킹 경로, 광부 경로, 피그 트랙, 리드 두 경로입니다. 스노돈 산에서 스물아홉 개의 호수, 열일곱 개의 섬, 총 스물네 개의 카운티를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좋은 날에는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잉글랜드, 맨섬까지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대기 조건 때문에 이러한 광경은 드물게 발생합니다. 사. 삼천오백 피트 이상이다. 앞서 언급했듯이 스노돈 산은 웨일즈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높이는 삼천오백육십 피트로 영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기도 합니다. 스노돈이 위치한 스노도니아 국립공원에는 이천 피트 이상의 다른 봉우리들이 있으며 삼천 피트를 넘는 봉우리가 열네 개 있습니다. 오. 스노돈은 오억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연구자들은 산 정상에서 조개 화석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이 화석들은 스노돈 산이 오억 년 이상 존재해왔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현재와 같은 형태가 아니었고 해저에 있었던 것입니다. 스노돈의 놀라운 특징은 화산 활동에 의해 형성되었으며 주변의 계곡은 빙하의 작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